생명이만나 삼백삼십일. 악한 이름과 좋은 이름. 성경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 영광과 모욕, 악평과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속이는 사람들 같으나 진실하고 여러 가지 시험과 핍박과 오해와 각종 어려움들은 가장 강한 체격의 소유자라 할지라도 약하게 할 수 있을진대 하물며 늘 요동하는 나 같은 사람이겠습니까? 순교자가 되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나 배도자가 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충성을 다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나 변절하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입을 다무는 것이 참으로 고통스러우나 자신을 변명해서 즐거운 것만은 아닙니다. 악명을 듣는 것이 마음 아픈 일이나 좋은 이름을 얻는다 해도 그리 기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처음 사랑과 단순한 눈을 지키면서 충성스럽게 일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 뿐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출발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세상에서 고난당해야 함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멘.